아, 좋다. 아, 아,
어.
와. 나왔어? 야, 왜 이렇게 왔어?
아니, 런닝 뛴다니까 왜 밥을 먹고 있어? 형, 런닝 복장을 챙겨 입고 온 건 맞지, 이게?
그래, 아이, 장난치자. 형 해병대잖아. 바로 필승! 너잖아, 알잖아.
우선 먹어, 형.
아, 일단, 야, 뭐 먹던가.
형 사줄 거야?
이걸로 먹어, 그냥. 아니면 니네 먼저 뛰고 있어. 나 이거 먹고 바로 출발할게.
아니, 원래 런닝 뛰고 기분 좋게 뭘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뛰기 전에 나의 배에 충족을 시켜줘야 그 다음에 뛰지.
아, 그래야 힘이 나니까.
그럼.
네, 라면 국물.
응.
네, 뭐야? 뭐야? 형들 왜 여기 있어?
야, 이거 뭐야?
뭐야? 왜 여기 있어? 아, 런닝 이제 가는데 용이 형이 밥을 먹고 뛰어야겠다는데?
밥을 먹고 뛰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니네 어디 갔다 오는 거야?
나 지금 공복에 뚝섬 유원지까지 갔다 온 거야.
야, 형 니네 기다리려고 배고파갖고 이거 좀 허기져가지고 지금 잠깐 먹고 있다니.
아,
아니, 먹고 뛰어야지. 먹고 뛰어.
토해, 형, 그러다가.
아니, 투어해도 상관이 없는 게 오늘 폭염이라 먹고 좀 힘이 나야 돼. 야, 이 경치에 이거 안 먹어?
너 오늘은 팝업은 안 갔다 왔나 보다.
오늘 사실 갔다 왔어.
어디?
아디다스?
어, 어,
아디다스. 놀라지 마세요.
어이!
아디다스?
야, 뭐야?
잘못, 나 이거 혼용하면 안 되는데.
나, 속옷은. 야, 이거는 몇 디다스냐?
이거는 497 디다스.
어,
아디다스. 오, 이거 진짜 랜덤이었어.
어, 어.
<laughs>
나도 사실은
설마. 에이, 말도 안 돼.
이거를 안 보여줬는데.
이 형은 말도 안 돼. 에이, 나이키. 에이, 나이키, 나이키.
에케 나이키
아, 나이키.
나이키 아이 나이키 나이키
와, 나이키. 와, 나이키.
나이키.
와, 나는 아디다스 쪽이고 형은 나이키 쪽이고. 잠깐만, 그러면 이 형은 뭐야?
그러지.
어?
<laughs> 형은 어디 쪽이냐고. 근데 형도 맞춘 게 뭐냐면은 여기 해병대로 빨간색으로 맞췄잖아.
어?
여기 빨간색으로 맞췄.
여기도 빨간색? 그리고 잠깐만, 국물 빨간 맛! <laughs>
궁금해 허니.
맞았잖아.
와, 빨간 맛!
그리고 여기도 빨간색으로.
대박이다.
형 빨리 먹고 가야 한다니까 진짜.
가자.
가자 우선 가야 돼. 그거 가자 우선. 형 이건 치운 거야. <laughs> 이거 쓰고 가야 돼. 너무 말랐어.
가자.
가자고.
근데 이 정도로 먹고 뛰면은 안에서 섞이겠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아, 기분 좋다.
아, 오늘 딱 뛰기 좋은 날씨다.
야, 우리가 헌팅도 좋은데 이 다이어트를 무조건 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여름을 대비해서 이렇게 몸매를 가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끼리 운동한다 그래서 그게 흥이 나겠냐고.
그렇지.
그러긴 하지.
어?
뭐야.
내가 준비했단 말이야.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야, 오늘 텐션 왜 이래?
<laughs> 이 텐션으로 뛰는 거야. 어?
아니, 왜 누가 오기로 한 거야, 뭐야?
러닝 크루를 만들어서 러닝 이쁘게 힘들게 하고 마지막에 해 지고 나서 맥주 한잔 하면서 통닭 먹으면서 나눠가는 이야기야.
어.
야,
와우!
빠이! 빠이!
와우! 그래서 이제 그 동아리를 만들었어.
야,
어.
그래서 회원님이 지금 오고 계시는데 여자 회원님이야.
와,
아니 그러면은 그 우리가 여자 회원님의 사진을 잠깐 이렇게 볼 수가 있을까요?
아유, 내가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형들이니까 보여줄게.
야, 동기야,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떠먹여줄 수는 없다.
어. 오늘 네가 누군지 제대로 보여줄 거냐?
내가 봤을 때 지금
이거지.
이 사람이야?
필라테스 강사.
와,
너 오늘 보여주는구나.
아유, 아유, 이런,
와!
죽겠어 아주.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재밌게 오늘 러닝 즐기면 된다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너무 좋다.
이제 여기 공원으로 오시기로. 아니야.
아니, 저분 아니에요.
아니야.
왜냐면 여성분이라고 하니까.
아니지?
와, 여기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이제 아니 내가 맨날 형들.
잘해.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같이 뛰기로 어떤 거요? 오늘 같이 크루 모임.
아니, 저희 그 헷갈리실 수 있는데 크루들이 많아서.
네, 저희
네.
네.
아닌 것 같아요. 저 C35 그 모임 아니에요? 어? C35는 맞는데?
뒤늦게 신청하신 분 아니야?
아, 제가 메시지를 못 봤나 봐요. 저희 오늘 정원이 4명인데 그 여성 크루 회원이 오시기로 해가지고.
네.
예.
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근데 오해하실 수도 있겠다. 그 제가 그 신청했는데 그 윤진영이라고 한번 봐주세요. 그 윤진영이라고 돼 있을 텐데.
아까 사진.
윤진영 맞냐?
네, 진영 씨는 맞는데 그 필라테스 강사 하시는 그 여자 회원.
네. 동명이인이신가 보다.
네네네.
동명이인. 네.
아, 네.
네.
근데 진짜 오해하실 수도 있겠다. 제가 카톡 그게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 사진으로 돼 있어가지고
아니, 뭘 자꾸 오해를 하냐?
여자친구로 돼 있는. 아, 진짜 오해하실 수도 있겠다.
여자친구분이 필라테스 네.
아니, 그 사진을 보여드려봐. 같은 그 사진이 맞는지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니, 예.
여기 이 진영 씨 이거
야, 에?
예, 정해. 제 여자친구.
보여드려? 아, 제가 조용하시면 안 되고요. 네.
아, 조용히 아니라 보시면은 아니.
네. 아니, 조용. 네.
어?
맞죠?
이게 뭐,
어?
될 것 같은데. 야, 체크를.
참 아니
아.
아니, 근데 사진을 그 함부로 그거를, 그러니까, 아무리 여자친구분이지만 그걸 함부로 쓰시면.
내가 바꾼다는 거를 깜빡했네. 여자친구 자랑 좀 하려고 얼마 사귄 지 안 돼가지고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진짜. 근데 신나게 한번 해보시죠. 크루 달리기.
아니, 그냥 크루아상 드시게 생겼어요, 그냥.
아, 그것도 오해를 많이 받아요. 그런 것도.
아, 한마디로 안.
오늘 B35 우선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네. 왜? 아니, 시작도 안 했잖아요.
네.
아, 저희가 아까 조금 뛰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많이 좀 힘든 상태라서 그러면 다음 모임 때, 예, 이렇게.
그래도 조금만 같이.
아니, 그래도,
왜냐면은 여자친구한테도 제가 자랑했거든요. C35 그 회원분들이랑 같이 뛰는 거 영상 같은 거 인스타에다 올린다고.
그러니까 뛰어본 적은 있으세요?
아, 뛰어본 적 있죠. 이것도 다 이거 러닝하고 러닝복에다가 러닝 모자, 러닝 이거 벨트.
야, 안 물어봤어요. 너무 그냥 띠꺼우세요, 그냥.
예, 러닝 벨트.
러닝 벨트까지 하고 오셨어요?
예, 러닝 벨트도 있고요. 여기 무릎 보호대.
어머?
있어야 돼요. 예.
무릎 보호대.
근데 어쨌든 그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오셨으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이쪽 방향으로 뛰시고 저희는 이쪽 방향으로 뛸게요.
네.
네, 차라리.
아니, 크루대랑 같이 이렇게 여자친구한테 자랑해야 돼가지고 준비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욕심이 좀 과하시네.
몸 풀고 오셨어요?
네. 아, 그러면 저희 잠깐만 얘기 좀, 잠깐만 하고 그러면은, 네.
네.
따돌리고 그냥 뛸까?
아, 솔직히 우리 뛰어도 못 따라올 것 같으니까 그냥 빨리 뛰고.
어. 야, 이거 체크를 네가 했어야지.
아니, 내가 이럴 줄은 진짜 몰랐어. 아.
이게 뭐냐, 이게.
아니, 윤진영이라길래 당연히 여자인 줄 알았지, 당연히.
아,
아, 근데 뭐 헷갈릴만 한데 사진도 뭐, 아.
이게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일단.
야, 일단, 빨리 뛰고 떼자.
빨리 뛰고. 뛰자, 뛰자.
아, 자, 그러면은, 예.
네.
뛰다 오셨으니까 그래도, 예, 근데 다음부터는 그것 좀 제대로 좀, 프로필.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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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뭐, 오늘 저희 30km 뛸 거거든요.
그건 오해하실 만했어요. 예. 30km나 뛰어요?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뭐, 바짝바짝 조금씩, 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좀 준비 좀 해야겠네요. 네. 네.
예, 가자.
고 한번 외치시고 가시죠.
예.
예, 그래도 오셨으니까, 예.
네.
아니. 띠35 하면은 저거, 아니.
아유.
자, 띠35 하면 화이팅.
네.
자, 띠35!
화이팅!
아, 이게 런닝, 아, 여기가 빵꾸난 게 아니죠?
예, 예, 이거.
이어폰 꽂아도 돼요?
아니, 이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
왜 빵꾸가 났지?
그냥 빵 쿠키게 생겼어요, 그냥.
아, 그것도 오해를 많이 받아요.
예. 아유. 가자, 예.
가시죠! 빨리 가시죠!
네, 가자.
네. 자, 화이팅!
뛰죠!
아!
아,
아!
괜찮으세요?
예, 오면서 뭘 먹어서 그런 거야. 뛰니까 여기가 살짝 아프네요, 지금. 아.
그러면 좀 쉬세요, 좀
아니. 같이 뛰어야 의미가 있으니까.
아니, 이거 런닝이 기본이 뛰기 전에 뭘 먹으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이 형도 먹었는데도 지금 뛰잖아요.
아,
네, 저는 그래도.
근데 몸이 좀 다르니까, 사실.
아니, 그냥 살쪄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살 빼려고 크루 모임도 나오고.
근데 심지어 지금 아직 안 뛰셨잖아요.
아, 방금 뛰었는데?
1m? 지금, 8.
뭘 드시고 오신 거예요?
아, 뭐 치킨이랑 그 남은 치킨 그 어제.
걔한테 지금 치킨을 드시고 오셨다고요?
<laughs> 살 빼신다면서.
아니, 그러니까 딱 오늘까지만 딱 이렇게 하고 뛰고 그 약간 유종의미 같은 거.
저 어디 괜찮아요?
예, 지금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좀, 예, 좀, 예.
뛰어볼까요?
아, 또 심호흡 좀 하고.
근데 진짜로 30km 뛰는 거예요?
예, 오늘 뛸 거고 안 뛰실 거면 그냥 가세요.
네, 가셔도 돼요.
예.
아, 아니. 같이 뛰는 게 의미가 있어.
어딜 자꾸 누르시는 거야, 이거?
여기가.
맹장 터지신 거 아니에요?
아, 뭐 여기가 계속 아픈데. 왜 그러지?
맹장 수술 한 적 없으시죠?
네. 그 혈색 지금 되게 안 좋으신데 입술이 보라색이에요.
괜찮으세요?
아, 근데 이건 원래 보라색인데?
어우, 땀이 벌써.
네, 아.
괜찮으시죠? 그러면 일단 드실까요?
네.
예.
이제 좀 괜찮으세요.
괜찮았어요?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아, 네.
가자, 가자, 가자!
자, 화이팅!
에이!
네. 잠깐만요.
아, 진짜. 씨발,
아, 다들 화장실 갔다 오셨어요?
네?
왜 그러세요?
화장실.
그게 왜 궁금하신데요?
아니, 저만 좀 가면은 좀 그러니까 계속 제가 아까 전부터 좀 걸리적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소변 괜찮으시면 다 같이 소변 싸러 가시는 거 어때요? 아, 왜냐면은 제가 아까 전에 밥도 먹고 여기 좀 아팠는데 뛰다가 혹시나 또 제가 또 멈추면 좀 그럴까봐.
아니, 소변이에요, 대변이에요. 확실히 말하세요, 그냥 솔직히.
근데 화장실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그거. 제가.
아. 야, 이거 뛸만 안 난다, 이거. 어떻게 되냐.
아니, 선생님들 화장실 안 가셔도 돼요?
저는 괜찮습니다.
저도 괜찮아요.
저도 다
그러면 화장실 다녀오시고,
하고 와서.
네.
저희 뛰고 있으니까 뭐, 붙던지 말던지 뭐. 예.
아니, 그렇게 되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퇴색되잖아요. 원래 크루라는 게 같이 뛰면서 해야 되는, 으쌰으쌰 해야 되는데, 먼저 뛰시고 제가 이렇게 뛰면은 조금 그러니까, 다 같이 크루 느낌 나면서 화장실 같이 가시는 거 어때요?
이거 30분째 안 나오면, 씨발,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아니, 이 정도면은 장기를 털어내는 거 아니냐고.
아니, 오줌이 씨발 30분째 나오는 사람이 어딨냐?
아니, 근데 우리가 기다려야 될 이유가 없잖아. 지금 떼다 그냥.
야, 들어가봐, 그냥. 아, 씨발. 아. 그러니까 프로필을 확실하게 안 하죠.
네가 보여주긴 뭘 보여주냐니까. 형들이 보여줄 때만 보여주자.
이젠 내가 병신이.
아니, 사진이 필라테스 가면.
아, 오셨어요?
예. 아, 예, 안 돼.
괜찮아요?
아, 이게.
뛰시죠, 바로.
아니, 그게 이게 화장실 그 배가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 화장실에 30분 동안 계셨는데, 그럼 무슨.
아니, 그러니까 앉아 있었는데,
아, 여기 자꾸 왜 만지시는 거예요, 자꾸.
몰라, 이거 계속 아파요.
저도 실웃음이 나요. 계속 아파요.
아, 이건 가까운 병원을 먼저 가시는 게 낫지 않아요?
아, 근데 뛰는 게 목적이니까 우선적으로 뛰면은 좀 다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바로 뛸까요?
잠깐만요, 조금만. 저희 그늘 쪽에서 있을까요? 잠깐?
아니, 저희 뛰어야 된다고 30km를 오늘 완주를 해야 좀 살도 좀 빼고 좀 이렇게 가벼워지지, 몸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짜 뛰시죠.
아니, 단체 생활에서 지금 한 사람 때문에 지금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지금 캠핑 오신 것도 아닌데 그늘을 찾으시면 어떡해요. 아, 지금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죄송한데.
여기 좀 그만 만져요, 자꾸!
아, 왜 아프지, 이게?
아, 일단 그럼 가시죠, 빨리 뭐, 어떻게.
네.
예.
뛰자, 여기로 가자, 가자.
예, 좀만 버텨봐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파이팅!
아, 이제, 자, 가자. 자, 화이팅!
파이팅!
자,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자, 화이팅! 아니, 예. 뛰어. 자, 화이팅!
아,
화이팅!
왜?
너 너무 너무 아파.
아이씨. 씨발, 뭐 해버릴까 보다. 아. 야, 너 해보자는 거냐? 야! 나와봐.
괜찮으세요?
너 몇 살이야, 엄마?
왜 그러신데, 왜? 예?
이상해요.
야, 내가 이상한 거야, 다?
근데
아니,
죄송한데 혹시 물 좀 먹고 갈까요?
너 내가 물로 보이냐? 이 새끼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왜 화가 나셨는지 모르겠고.
그 정도로 누르시면 아플 수밖에 없다니까요, 거기가?
아, 근데 여기가 많이 아파요.
아니, 그 정도로.
아, 물 사드려.
진짜 죄송한데 제가
지갑을 못 봐가지고.
아, 예, 죄송한데 꺼주세요.
예.
제가
그냥 꺼주세요.
아니 꺼달라고요.
아니, 거기 자꾸 만진다고 나아지냐고!
저희 같이.
이거 안 만지면은 더 아픈 느낌이 들어가지고.
야, 어떻게, 물, 뭐,
빨리, 빨리 물 먹이고.
야.
아니면 근처에 약 좀 뭐.
저 새끼가.
아, 왜 그래?
가 근처 약 빨리 먹고 빨리 뛰고 끝내게.
아,
야, 이게 뭐냐.
미안해. 아.
아니, 뭐 뛰지도 못하고 이게 저 사람 하나 때문에 지금 이게. 아, 아니, 다 같이 왜?
너 뭐야?
쟤 왜 저러냐, 저거? 아, 씨발, 뭐야. 아니, 약 사신다면서요.
아니, 그게 물 살려다 보니까 이게 음료수가 보이더라고요. 음료수 집었는데 옆에 보니까 이게 참치가 보이고, 참치 집다가 보니까 이게 라면 보이고 여러 개 좀 샀습니다. 아니, 제가 손이 없어서 그런데 여기 빌려주신 카드 여기 있거든요. 여기 주머니에 여기.
아니 여기 안 아프세요?
아, 근데 아픈데, 아니 그 아픈데 누를 수가 없으니까 지금.
예?
아니, 저거 버릇 아니야, 버릇?
그럼 바로 붙이세요 카페로.
예.
아니, 그렇다고 저거를 사는 사람이 어딨어요. 물만 사야지.
아니, 저 멀리서 들고 오신 게 이거 노트북인 줄 알았는데 씨발 비긴면이네?
예. 요즘 유행하던 거라고 들어가지고
아니 약은 어디 있어요 약은?
이게 우선 이게 먹어보고 조금 괜찮아 싶다 하면은 그때 뛰시는 걸로 할까요?
아니, 지금 약 올리시는 거예요, 그냥?
아, 약 올리는 게 아니라 진짜 아파서 그래요.
약은 안 사신 거죠?
아, 그 약이 없던데.
아니, 약했어요, 그냥?
아니, 약 안 했어요. 다 뜯어놨어요. 지금. 잘했어.
아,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아 그게 아니라 그럼 왜 젓가락 하나만 가져오신 건데?
저 먹으려고.
아 씨발 또 음료수는 제로 칼로리네 또.
살찌니까.
어우, 진짜 제로다, 얘.
아.
어머?
어? 어? 어?
뭐야?
어?
<laughs> 나 진짜, 와. 별의별 거 다 하는구나.
어? 어?
왜요? 괜찮아요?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맛이 괜찮아요?
아니, 맛도 괜찮은데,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저희 빨리, 괜찮아요?
어?
아, 이거 들고 뛸래요, 그냥?
아니, 체하니까, 두부 찌면.
아니 하나 먹으면서 뛰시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아니, 그건 안 돼요. 큰일 나요.
러닝 그거 유튜브 같은 거 안 보세요? 먹고 뛰면요, 이게 또 아파질, 저 여기 또 아파질걸요?
아니, 이거 지금 몇 인분인데 이거 8인분인가 그런데 이거 먹고 또 뛴다. 뛸 수 있어요?
천천히 하는 거예요, 천천히. 러닝 천천히 해야 돼요. 그리고 러닝 하는 사람들은 화 안 내요. 잘.
먹고 계세요. 그러면은 잠깐만 저희 얘기 좀 하고 올게요.
여기 몇 번이나 하시는 거예요?
에? 아, 먹고 계세요. 에? 먹고 계세요.
네.
드세요, 드세요.
아니, 여기 보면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나 오른손 여기 만져야 돼가지고 아파가지고.
그러면 왼손으로 비비는 거는 되고 오른손으로.
오른손 여기 만져야 돼.
왼손 핫바 빨.
그 비닐은 왜 자꾸 들고 계신 거예요?
아, 나 진짜 포기다.
이거.
포기야. 야, 나 포기야. 저쪽에서 그냥 가자. 내 대장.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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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루라도 편할 날이 없네, 씨발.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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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덥다. 저기요! 저기요!